문자의 사용과 곱셈기호, 나눗셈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내용이 좀 많아. 우리가 처음으로 이제 문자의 식을 나갈 건데, 이 문자라는 걸 사용해 가지고 어떻게 나타내냐, 수학적으로 이제 그 얘기를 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문자를 쓰면서 아, 수학의 혁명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만큼 이제 앞으로 문자의 사용이 많아질 건데, 자, 문자를 사용해서 수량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것을 얘기하는 거야. 나타낸다. 그래서 이걸 이제 더 나아가면 우리가 뭐 수학 공식, 뭐 공식 외웠어 이런 말 할 때 그 공식들도 다 이 문자를 사용해서 만들게 되는 거야. 그죠? 응. 예전에 어떻게 배웠냐면 이런 거야. 형의 나이가 동생의 나이보다 뭐 2살 많다. 이런 이제 예를 들면, 예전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 했냐면 형의 나이를 네모라고 하고 동생의 나이를 세모라고 해가지고 네모는 세모 더하기 2 이렇게 이 둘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냈었어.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문자로만 바뀌는 거야. 아, 형의 나이를 y라고 하고 동생의 나이를 x라고 하자 이거야. 그래서 형과 동생 사이, 이 수량 사이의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서 y는 x 플러스 2라고 하자. 이렇게 한 걸로 바뀐다는 거야. 이 문자를 사용하면서 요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문자를 사용하면 아, 요렇게 간략하게 나타낼 수 있구나. 둘 관계를, 두 사이의 수량 관계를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자, 한 개의 A1 하는 우유 5개의 가격. 자, 이렇게 하면, 아, 그럼 우유의 가격은 어떻게 하면 돼? 한 개 사면 A1, 두 개 사면 2 곱하기 A1 이렇게 되듯이, 아, 5 곱하기 A1이구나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두 번째는 거속시 요런 거로 이용해 볼게요. 거속시. 그러면 자동차가 시속, 그죠? 뭐 x 킬로미터로 3시간 동안 간 거리. 자, 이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공식이 하나 나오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좀 알아두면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뒤에서 또 할 거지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죠? 그 다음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됐죠? 그래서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여기에 대입하면 되죠? 속력 곱하기 시간 3x 이렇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농도도 한번 해볼게요. 농도. 자, 소금물 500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xg일 때 농도는, 자, 여기서도 또 할 수 있죠. 농도 공식 있죠. 농도. 농도는 퍼센트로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전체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 그죠? 곱하기 100을 해주면 돼요. 따라서 여기 농도 물어봤으니까 여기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여기 킬로미터 안 썼네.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500분의 x 곱하기 100, 그죠? 약분되죠? 그래서 5분의 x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 이거 아직 선생님 이거 미안해요. 이거 3 곱하기 x로 쓸게요. 5분의 x 퍼센트라고 쓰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거스름돈에 대해서 해봅시다. 그죠? 선생님이 500원짜리 연필 X 자루를 사고 2,000원을 냈어요. 그죠? 자, 을 냈을 때 거스름돈. 자, 요걸 물어봤다. 그럼 이때 거스름돈은요, 전체 지불한 금액에서 그죠? 뭘 빼면 돼요? 우리가 물건을 산 가격, 그쵸? 물건의 가격을 빼면 돼요. 따라서 얘는 2,000원에서 500원짜리 X자루죠? 500원짜리 곱하기 X자루 빼주면 돼요. 이거 원이 되겠죠. 이렇게 문자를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요렇게. 그죠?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툴을 가진 공식들은 좀 알아놓자. 요것들은 알아놓자. 요것들은. 됐죠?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2번 곱셈 기호하고 나눗셈 기호를 생략할 거예요. 일단 곱셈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어차피 나눗셈 우리가 곱하기로 바꿀 줄 알기 때문에, 그쵸? 자, 곱셈 기호의 생략. 자, 우리는 보통 수 곱하기 문자 많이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자 곱하기 문자를 많이 보게 될 건데, 여기에서 우리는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있어요. 원래 수학은 간략하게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모든 걸 기호화시키고 기호의 학문이라고 부르잖아요. 또 많은 걸 생략해서 사용하거든요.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많이 생략하는 게 곱하기입니다. 곱하기 기호. 덧셈은 생략할 수 없어요. 덧셈 기호는 생략할 수 없지만 곱하기 기호는 생략할 수 있다. 첫 번째, 수 곱하기 문자. 자, 이럴 때는요, 반드시 수가 앞에 와야 돼요. 그죠? 수가 반드시 앞에 온다. 그래서 수가 먼저, 문자가 뒤에. 이렇게 오면 돼요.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a 그러면 2a 이렇게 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그죠? 만약에 a 곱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쓰면 전혀 다른 식이 돼서 안 돼요. 무조건 숫자, 부호 붙은 이 숫자가 먼저 앞에 와야 됩니다. 부호가 맨 앞에 오는 거예요. 부호가 이렇게 와야 돼요. 이해됐죠? 2번 1 곱하기 문자 마이너스 1 곱하기 문자. 여기에서는요, 1은 생략한다. 이런 거. 1은 생략해요. 1 곱하기 a는 1이에요. 그죠? 자, 여기 얘는 하나만 쓸게요. 선생님이 설명했지만 a 곱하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a인 거예요. 자, 여기는 예를 들면 마이너스 1 곱하기 a는 마이너스 부호는 무조건 붙여줘야죠. a 이렇게 돼요. 음수부호는 무조건 붙여야 돼요. 양수기호는 안 붙여도 되지만 문자 곱하기 문자를 할 때는요, 알파벳 순서로 쓰기로 약속했어요. 자, 막 쓰면 안 돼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고 있는 곱셈 기호의 생략은 반드시 순서를 지켜야 돼요. 반드시 지키지 않으면 이상하게 써져요. 예, 반드시 지켜야 된다. 약속한 거예요. 수학은 약속의 학문이기도 해요. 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b 곱하기 a 곱하기 c예요. 그럼 부호가 맨 앞에 오겠죠. 마이너스 1이 생략돼 있는 거니까 숫자가 온 거예요. 마이너스 1이. 그리고 a, b, c 순서대로 써야 돼요. 그래, 그렇게 생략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같은 문자의 곱은요. 앞에서 거듭제곱 배웠죠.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요. 약속했어요. 예를 들면 a 곱하기 a 곱하기 a면 a가 세 번 곱해졌다 이렇게 바꿔 쓴다고요. 이미 배웠죠? 그러면 얘 2번 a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b는요. 마이너스 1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가 앞에 오는 거예요. a제곱 b 이렇게 와야죠. 5번 괄호가 있는 식. 자, 괄호가 있는 식과 수의 곱은 어떻게 해주냐? 수를 괄호 앞에 써주면 돼요. 수를 괄호 앞에 쓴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 곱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1 앞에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처음에 뭐가 와요? 부호가 와요. 곱셈을 생략할 때 부호. 그 다음 누가 와요? 수. <clears throat> 그 다음은 문자가 오는데 알파벳 순서로 온다. 이렇게 오면 돼요. 아, 이게 순서구나. 알아두면 되죠. 그쵸? 자, 그럼 곱하기는 쉽습니다. 나누기는 쉽습니다. 왜 쉽냐면요. 나눗셈의 생략은요, 곱셈하고 똑같거든요. 왜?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원리는 똑같습니다. 뭘로 바꾸면 돼요? 곱하기로 바꾸면 되고요. 자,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런 경우는 곱하기로 바꿔도 되지만, 이렇게 바꿔도 되지만, 그냥 바로 이 분수에 요 짝대기 있죠? 얘가 바로 나누기를 의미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아, A 나누기 3이구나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생략할 때 첫 번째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어요. 요렇게. 두 번째는 아까 뭐죠? 역수로 바꾸어서 곱셈으로 나타낸 다음에 곱하기 기호를 생략하면 돼요. 이렇게요. A 곱하기 3분의 1하고 3분의 1 A 이런 식으로 바꿔도 돼요. 같은 표현이에요. 됐죠? 자, 여기까지 하고 필기하겠습니다. 내용이 많아요. 1번부터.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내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내용 씁니다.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내용 쓰세요. 이제 문제 풀게요. 문제 풀겠습니다. 그죠? 자, 어떤 수 x의 2배보다 1 크다. 그죠? 1 크다. 3천 하면 돼요. 아, x의 2배보다 1 크다. 이렇게요. 자, 2번은 거리로 고쳐야 돼요. 그죠? 그래서 2시간 동안 일정한 속력. 아, 그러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2x 킬로미터 이렇게요. 그 다음에 300원짜리 X자로 사고요. 100원짜리 Y자로 사서 더해서 2,000원에서 빼주면 되겠죠. 자, 2번은 곱하기 나누기를 생략해서 나타낸 것 중에 옳은 것을 고르세요. 그랬죠. 자, 선생님 뭐부터 써야 된다 그랬죠? 부호, 숫자, 알파벳 순서. 틀렸네요. 그죠? 자, A 곱하기 B분의 1 곱하기 C분의 1. 분수는 분수끼리 곱하면 되죠? 분자끼리 다 곱하니까 A가 되죠. 틀렸죠? 자, 선생님 요거 나누기 기호니까 요렇게 해줘도 된다 그랬죠? 아, 얘 맞았네요. 그죠? 나누기 3이니까요.
더하기는 생략할 수 없으니까 그대로 써줘야 돼요. 자, 얘는요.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5분의 1이야. 선생님이 분수에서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데 A를 두 번 곱하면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라 그랬어. 이렇게 돼야죠. 그죠? 자, 얘는 얘 먼저 계산해야 돼요. 그러면 B 곱하기 C분의 1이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되죠. 아, 또 틀렸네요. 그죠? 얘 아니죠? 정답은 3번이 되겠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